안녕하세요, 북이부입니다. 오늘은 최근에 있었던 그 대규모 스킬 패치와 어, 떡상 그리고 떡락한 포켓몬이 뭔지, 어, 배틀 에러가 또 생겼다고 하죠. 그 에러가 뭔지, 그리고 내년에 업데이트될 배틀 시스템과 그에 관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먼저 <clears throat> 이제 저는 pvp 어, 유튜버이기 때문에 pvp 스킬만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이제 신규 스킬 대포문어포입니다. 배울 수 있는 애들은 일단 킹드라랑 대포문어죠. 그리고 이 스킬의 위력은 오십, 그러니까 데미지는 오십이고요. 오십오 에너지가 있어야 되고, 투차징 디피이는 일, 속도는 이천삼백, 오십 퍼센트 확률로 상대의 공격력 이 단계 감소. 사실 이 스킬 하나로 어, 킹드라는 <clears throat> 완전 이제 살아났죠. 사실 어, 킹드라가 역린을 갖고 있지만 음, 기본 공격이 용숨이기 때문에 모으기 굉장히 어려, 어려웠었는데, 그보다 더 빨리 쓸 수 있는 물타입의 기술을, 기술이 생겼습니다. 킹드라는 뭐 역린, 눈보라, 하이드로 펌프, 그리고 이제 대포문어포를 가지면서 좀 용타입인데 차별성이 생겼죠. 그리고 일 단계 감소도 아니라 공격력을 이 단계나 감소시킵니다. 이 킹드라를 실제로 연습 경기 때 어, 사용했었고, 그 연습 경기는 이제 이 다음 화에서 제가 편집을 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실제로 어, 눈에 보일 정도입니다. 피가 안다는 게. 네. 대포문어는 어, 아직 써본 적은 없는데 스킬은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단일 물타입에 스킬이 뭐 독타입 스킬도 있었고 뭐 하이드로 펌프도 있었고 그랬는데, 이제 투차징기 대포문어포가 생기면서 어, 대포문어도 이제 많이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다음이 이제 마지막 일격.
마지막 일 침이죠. 어, 데미지는 오십, 그리고 삼십오 에너지, 삼 차징기, 디피는 영 점 오칠, 이천이백, 그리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상대 공격력 일 단계 감소. 어, 엄청 좋습니다. 일단 데미지는 오십으로 아프죠. 근데 삼 차징기입니다. 그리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공격력, 상대 공격력 일 단계나 감소시키고, 보통 이런, 어, 디버프 스킬은, 어, 뭐 데미지가 안 좋거나 baiting, shield 빼기용으로 쓰는데, 이거는 맞기도 애매하고 쉴드를 쓰기도 애매한 어, 굉장히 좋은 스킬이죠. 그리고 이런 스킬을 갖는 건 드래피온, 비퀸, 독침붕, 침바루, 생각보다 천오백 리그에서 많이 나오는 애들입니다. 그리고 더군다나 이번 타임리스컵에서 드래피온은 많이들 쓰실 거기 때문에 그 입지가 좀 더 높아졌습니다. 비퀸은 제 생각엔 벌레 타입 포켓몬 중에서 천오백 리그에서 one tier 일, 일 등이라고 생각해요. 어, 독침붕은 어, 한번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차징도 빠른데 저런 사기 스킬도 하나 줬으니 굉장히 좋아졌고요. 침바루는 물이랑 독타입 스킬이 있었는데 이번에 벌레타입 스킬이 생겼죠. 마지막 일 침이 아직 써보진 않았지만 일단 스킬 자체가 좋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다음은 미러숏. 강철 타입 스킬인데 데미지는 오십이고 똑같이 에너지 삼십오, 투 차징, 디피는 일, 그리고 속도는 삼천입니다. 삼십 퍼센트 확률로 상대의 방어력 일 단계 감소. 이거 스킬 자체만 보면 음, 그냥 무난한 스킬인데, 이제 이 스킬 때문에 살아난 애들이 얘네 네 명이 진짜 너무 좋아졌어요. 소콘은 일단 벌레 강철 타입이죠. 그리고 소콘의 강철 타입 스킬은 헤비봄버밖에 없었어요. 헤비봄버가 차징도 느리고 데미지도 뭐 그냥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진을 보통 헤비, 아, 소콘은 지진 아니면 그 뭐였지? 뭐 돌떨구기였나? 아무튼 뭐 그 바위 타입 스킬 두 개로 썼는데 뭐 이제 강철로 쓸 수 있어요. 이제 미러숏이라는 좋은 괜찮은 스킬이 생겼죠. 기기 기어르는 어 제가 아는 바로는 다 one charging 스킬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반토막짜리 two charging기 스킬이 생기면서 음, 천오백 리그에서 아직은 한 번도 못 봤는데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너트령도 스킬이 별로 좋은, 좋지 않아요. 얘도 어, 아무래도 스킬이 안 좋으니 당연히 많이 안 쓰셨을 텐데 이번에 패치 이후로 많이 볼 것 같습니다.
뭐 자포코일은 어 그쵸, 어 그 강철 타입 스킬 원차징기 하나밖에 없죠. 근데 이번에 투차징기가 생기면서 음 사실 레어코일을 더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, 왜냐면 그 레거시가 있어서. 근데 이제 자포칼, 자포코일도 쓸 수 있게 됐습니다. 딱 와 막 이렇게 좋다 그런 스킬은 아니지만 어, 땅에 묻혀있던 애들을 뭐 똑바로 설 수 있게 해준 그런 스킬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이제 격투 타입 엄청난 힘이라는 스킬입니다. 데미지 자체는 엄청 세죠. 팔십오 위력에 사십 에너지, 뭐 투차징기군요. 투차징기인데 팔십오면 어, 엄청 센 겁니다. 속도도 삼천으로 빠르고 디피이도 좋아요. 하지만 이제 백 퍼센트 확률로 어, 내가 쓴 포켓몬의 공격력과 방어력이 두 개 다 일 단계 감소합니다. 어, 빠르고 좋은 만큼 확실한 너프, 너프가 있죠. 쓰는 애들 보면 보통 뭐 잠만보, 하리몽, 뿌사이저, 멜메탄, 그리고 거대코뿌리. <clears throat> 아마도 이 스킬은 어, 잠만보나 음, 하리몽, 멜메탄 요 정도로만 쓸 것 같은데, 어, 잠만보는 뭐 아시다시피 스킬 폭이 굉장히 넓죠. 뭐, 뭐 누르기도 있고 령린도 있고 뭐 헤비봄버도 있고 이번에 이제 엄청난 힘도 생겼고, 저라면 아마 잠만보로 써서 음, 굉장히 폭넓은 딜러로 사용할 것 같아요. 네, 잠만보는 사실 천오백 리그보다는 이천오백 마스터의, 마스터 리그에 어울리는 포켓몬입니다. 뭐 하리몽도 마찬가지죠. 그 탱탱함과 그런 거를 좀 더 효율적으로 끌어낼 수 있는 건 이천오백 리그라고 생각하고요. 근데 푸사이저는 어, 답이 없습니다. 얘는 그냥 뭐 이거 하나 줘서 좀 좋아질 수도 있는데 애매한 포지션이죠. 멜메탄은 단일 강철 타입으로 만들기는 좀 힘들죠. 멜탄 박스가 있어야 되니까. 근데 만들면 음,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뭐 가끔 씁니다. 가끔. 거대코뿌리는 글쎄요, 쟤를 천오백 리그에서 본 적은 없어요. 바위랑 어, 땅 타입이죠. 뭐 특이한 스킬로는 파도 타기 하나 있었는데 이번에 엄청난 힘 생기면서 과연 쓸까요? 저, 저라면 안 쓸 것 같아요. 일단 쟤도 애매합니다, 포지션이.
이렇게 해서, 어, pvp 신규 스킬에 대한 간단한 소개가 끝났고요. 이제 떡상과 떡락한 그런 포켓몬들도 잠깐 알려드렸고, 어, 이 외에도 좀 특이점은 이제 대짱이 하이드로 캐논이 데미지가 감소했죠. 그쵸. 머드샷으로 그렇게 빨리 채우는데, 어, 하이드로 캐논 데미지마저 세면 좀 적폐죠. 근데 너프 폭이 십, 데미지 십 정도가 줄어들어서 그 정도면, 음, 너프를 받았지만, 어, 일 등에서 내려와 이 등이 된 느낌. 어, 좋은 건 여전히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루카리오가, 어, 새로운 스킬을 받았죠. 어, 데미지가 굉장히 높아져서 구십팔 퍼센트? 저도 이제 뭐 괴력몬, 노보, 앞으로 나올 노보청보다도 딜량이 높다고 합니다. 물론 레이드에서 말하는 딜량이고요. 그 PVP에서 루카리오는 글쎄 이천오백 리그에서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루카리오 자체가 피통이 너무 약해서, 음, 보통 천오백 리그에서는 뭐 그로우 펀치로 스택 쌓아서 평타를 치거나 아니면 뭐 섀도우볼 날리는 그런 용도인데, 저 그 새로운 스킬을 쓸 수 있을 만큼 버티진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쓴다면 저 스킬, 새로운 스킬을 쓰고 싶다면 이천오백 리그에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업데이트 되는 내용, 간단한 내용과 그리고 새로 생긴 에러, 제 개인적인 생각을 뭐 말씀드릴게요. 예, 정확한 날짜는 발표 안 됐지만 타이틀은 나왔죠. 고 배틀리그 어, 십 단계 랭킹이 생긴다고 하네요. 뭐 그 시즌별로 시즌제로 도입이 되는 것 같은데, 뭐, 뭐 삼월부터 사월은 뭐 슈퍼리그만, 뭐 오월부터 유월은 하이퍼리그만, 마스터리그만 이렇게 쭉쭉쭉 돌아가면서 하는 것 같고, 랭크는 이제 일부터 십까지 이제 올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십 랭크를 찍으면 이제 rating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옛날에 그, 어, 데이터 마이닝 보니까 그 rating이라고 하는 게 숫자로 나오는 거보다 약간 아이콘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 배지 느낌으로 해서, 예, 새로운 배지처럼 나오지 않을까. 네. 그리고 이제 규칙이 하나 생겼죠. 음, 세 마리를 꾸리는 파티에 중복을 할 수 없습니다. 뭐 대짱이를 두 마리 넣는다던가 이런 거 이제 못하고, 근데 이제 애매한 부분은 캐스퐁 이런 거죠. 캐스퐁은 캐스퐁인데 날씨가 다르죠. 그런 거에 대한 정확한 공지는 아직 나오지 않았고요.
근데 뭐 사실 배틀 대회를 참가하시는 분들은 중복은 당연히 안 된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셨죠. 근데 이걸 이제 어, 공식 룰로 일단 하나를 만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차지 무브 우선권 씨엠피라고 하죠. 이거는 처음에 이제 막 두드리는 형식의 차징기, 뭐 원 크기만 이렇게 커졌던 그때 당시 차징기 우선권은 초대를 한 사람이, 어, 초대를 받은 사람이, 그러니까, 어, 초대를 받은 사람이 먼저 쓸 수 있었어요. 그때만 해도. 그래서 막 대회를 할 때 저희 뭐 실프 대회만 해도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초대권을 보내요. 그러면 만약에 동시에 찼을 때 차징이, 음, 초대권을 받은 사람이 먼저 썼었죠. 그리고 최근에 이게 바뀌어서 아 이제 그런 거 없다, 음, 없어졌다, 랜덤이다 라고 패치가 됐었는데 이 패치가 한번 또 새로 패치가 됐습니다. 어, 이제 아이브이 중 공방체 중에서 공격력이 높으면 우선권을 가져가죠. 근데 사실 이거는, 어, 천오백 리그에서 보통 많은 분들이 아이브이를 세팅할 때 공격력은 빵, 방어와 체력은 십오, 십오에 가깝게 맞추려고 하세요. 그 이유는 공격력이 낮으면 강화를 한 번에서 세 번 정도 더 할 수 있거든요. 네, 레벨이 높아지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미러전에서도 유리할 수도 있고 에이치피가 좀 더 높아져서 한 방을 더 버틸 수 있고 뭐 이런 걸 생각해서 공격력을 빵으로 만들려고 노력한 건데 이제 굳이 그런 노력을 안 해도 되는 겁니다. 저는 지금 이번에 십이월 커뮤니티를 하면서 좀 많이 쓸 것 같은 애들은, 어, 두 종류를 만들어놨어요. 공격용과 방어용. 사실 막 탱킹이 좋은 뭐 마릴리나 이런 애들은 애초에 딜보다는 버티는 용인데, 이제 애초에 에이치피가 적은 뭐 리자몽이나 이런 고스트 같은 애들은 어차피 뭐 방체가 높아도 그냥 <laughs> 뻗는 건 똑같습니다. 그래서 그럴 바에는, 어, 차징기를 한 번 더 날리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해서 십오에 가깝게 맞춰놨어요. 음, 이건 아직 뭐 정확하게 뭐 몸이 와닿을 정도로 느껴지진 않았는데, 어, 또 추후에 연습 배틀을 통해서 한번 경험해보고 또 이제 동영상으로 한번 네, 편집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역시 나이언틱은 하나 만들면 두 개를 고장내죠. 네, 버프, 디버프, 이제 방금 좀 전에 설명했던 그 스킬들을 만-, 내면서 또 에러를 만들었습니다. 이제 버프, 디버프 스킬은 어, 교체를 하면 사라진다는 새로운 그런 패치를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뭐 내가 디버프 스킬을 당했는데 교체를 하면 걔는 이제 디버프가 풀립니다. 반대로 난 버프를 받았는데 내가 교체를 하면 버프가 풀립니다. 근데 이런 패치를 했는데 사실 실제로 배틀을 해보면 안 그래요. 네, 그런 안, 안 없어진다는 제보도 많이 들어왔고 실제로 안 없어지는 그런 버그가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 버그를 언제 고쳐줄지 그건 또 아직 모르죠. 얘는 대응이 느리니까요. 네, 그걸 이용해서 오히려 역이용해서 배틀을 즐기실 수도 있고요. 어, 근데 어차피 고쳐지는 건 확실하겠죠. 네, 없어질 겁니다, 아마 이 에러는. 그리고 이제, 어, 고 배틀 리그를 굉장히, 음, 기대를 하는 이유가 이제 사실 십구 년 일월에, 어, 나이언틱은 대규모 투자를 받았습니다. 네, 벤처 캐피탈 아이브이피, 일본 회사인데 이 아이브이피가 주도해서 삼성전자와 어, 스펠링을 좀 알려드리면 에이엑스아이오엠아이씨 게이밍 엘엘씨가 투자에 참여해서, 참여해서, 어, 포켓몬고에 굉장한 돈을 투자했어요. 이게 뭐하는 회사인가? 뭐 삼성전자는 당연히 뭐하는 데인지 아시죠? 근데 방금 말씀드렸던 엑시오믹 게이밍 엘엘씨는 어, e스포츠 회사더라고요. 음, 뭐 게임 크루를 그 회사 자체가 갖고 있기도 하고 이런 e스포츠에 투자를 하는 회사입니다. 근데 이 회사가 왜 포켓몬고에 투자를 하냐? 그리고 제 생각은 이 고 배틀리그를 좀 활성화시켜서 뭐 그런 뭐 클래시 로얄 같은 세계 대회나 이런 대회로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배틀에 관심이 있는 분들, 그리고 좀 망설였던 분들, 아, 관심은 있으나 할 용기가 안 난다, 뭐 지금이라도, 어, 저의 영상들 보시면서 하나하나씩 준비하면 뭐 내년에 십 단계까지는 금방 찍을 수 있, 있다고 생각합니다. 요번 영상은, 어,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요. 이 다음 영상은 이제 이 바뀐, 새로 생긴 에러 그 스킬들을 사용해 보면서 그 실제로 이제 타임리스컵이 다음 주 십이월 이십이일 날 시작해요. 그때 사용할 수 있는 신스킬들, 킹드라, 또 뭐 드래피온 한번 사용해 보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